저 잠깐만.
아, 엉덩이에 그거 없으니까 진짜 씨 개편하다.
거슬리는 게 사라졌네요.
아까 니 녀석이 그랬지. 야. <laughs>
<laughs>
야. <laughs>
이 없을 때 패놔야 돼, 없을 때. <laughs>
하여튼 요새 젊은 것들은 늘 그리들 엉덩이에다가 디귿디귿 꽂을 생각만 하고. 야, 뒤질래, 야. <laughs> 일단 개피로 만들어. 씨빼 개놈 새끼. 뒤져 이 새끼야.
<laughs> 기왕하는 거 이씨 그냥. <laughs>
<laughs> 어어어. <laughs> 야, 고래야.
야, 이 김깨이 개새끼야. <laughs> 빨리 줘.
이거 먹어라. 나 아니야, 이 미친놈아.
빨리 줘.
<laughs> 나 아니야, 이씨.
너 아니야? 그럼 누구야?
어. 지나가던 디귿디귿이랄까? <laughs> 그분 아니다.
아저씨 나한테 뭐 했어요? 이장님 저한테 뭐
<laughs>
에?
하셨어요?
아니야.
말해봐요.
진짜 아닌데? <laughs>